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만약 저라면 이번에 연식 개선이 된 풀 체인지 이전 마지막 코나 어떤 등급에서 어떻게 구매할지 한번 간단히 알아볼 텐데요. 일단 등급은 크게 기본 등급 스마트, 중간 등급 모던, 이 모던을 베이스로 마지막 연식 개선이라고 이제 정말 좋은 옵션들만 골라 골라 모아서 사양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파는 모던 초이스, 코나의 모든 옵션을 다 선택할 수 있는 최고 등급 인스퍼레이션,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 기본 등급 스마트에서 구매를 할 텐데요. 이번에 연식을 개선하면서 기본 등급인데도 옵션 구성이 꽤 괜찮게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선택을 하는데, 모던 등급을 선택하기에는 모던 초이스의 구성이 너무 좋게 나와서 스마트 아니면 모던 초이스를 선택해야 하는데, 모던 초이스를 선택하면 차값이 420만원가량 올라가는 정말 어마무시한 친구이기 때문에 그냥 기본 등급 스마트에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의 핵심 옵션으론 198마력 27토크의 힘을 내주는 중형차급의 출력을 내주는 1.6 터보 엔진, 내구성이나 조작감이 약간 아쉽지만 좀 더 좋은 연비, 성능 이런 장단점이 있는 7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 이륜 모델에도 험로 주행 모드가 차량과 보행자를 인지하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자전거는 옵션을 추가해야만 인식을 하고요. 차로 이탈 방지 유지 보조, 가장 기본 구성인 6개의 에어백, 하얀색 LED 주간주행등과 불쌍한 노란색 전구형 헤드램프, 코나의 덩치에는 가장 어울리는, 그리고 승차감이나 연비, 성능 모든 부분들이 합리적인 16인치 휠타이어, 열선 전동 접이, 유리의 각도 조절, LED 기능이 들어간 사이드미러, 내장에는 구형 티가 팍팍 나는 4.2인치 클러스터, 가죽 열선 핸들, 그레이 또는 블랙 컬러를 선택할 수 있는 인조 가죽 시트, 일열 열선, 원격 시동 포함 버튼 시동 스마트 키, 정말 체감이 큰 전방 주차 센서, 왕불상 수동 에어컨, 내가 설정한 속도로 차량이 속도를 유지시켜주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포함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들어가는데요. 이제 내 스마트폰을 연결하면 스마트폰에 있는 티맵, 카카오내비, 멜론 이런 친구들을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길찾기의 기능은 기본으로도 제공이 되는 그런 친절한 친구인데요. 저도 내비게이션을 이런 차량 내에 박혀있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티맵을 사용하기 때문에 뭐 내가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해 이게 아니라면 이 정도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친구라고 볼 수 있죠. 이제 기본 구성은 다 알아봤는데요. 일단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기본 등급인데 뭐 그레이 시트, 알로이 휠, 열선 가죽 핸들, 크루즈 컨트롤, 전방 주차 센서, 후방 카메라 포함 디스플레이 오디오, 야 이거 구성이 꽤 괜찮네. 가격은 얼마지? 생각이 드는데요. 이 친구의 기본 차값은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2380만원 정도로 아반떼 중하위 등급, 현대베뉴 중상위 등급 딱 그 정도의 값인데, 이 차량이 1.6 터보, 그러니까 좀 더 성능이 좋은 그런 차량임을 생각했을 땐 이 정도 값에 이 정도면 너무 괜찮은데? 생각이 드는데요. 뭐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지만 나는 차량이 빨리 필요해, 적당한 사이즈에 아담한 차량이 좋아 하신다면 이 코나가 그래도 나름 좀 괜찮은 선택지인데, 윗등급에서 3천만원가량 주고 사기에는 아싸리 좀 저렴하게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이제 추가 옵션을 바로 한번 알아보죠.
첫 번째는 100만원 상당의 내비게이션으로 기존 불쌍한 수동 에어컨이 오토 눌러놓고 온도 정도만 설정하면 지가 어느 정도는 해주는 그런 풀 오토 에어컨으로 구형 차량의 티를 팍팍 내는 뚱뚱한 눈부심 방지 룸미러와 하이패스, 디스플레이 오디오보다 2인치가량 커지면서 순정 내비 추가, 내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블루링크, 차량 내에서 쉽게 결제를 할 수 있는 카페이, 이런 기능이 추가되고요. 이제 아까 설명드렸듯이 정말 길찾기 기능은 기존에도 있으니 후술할 드라이브와이즈를 선택하지 않을 거면 그냥 아싸리 같이 빼버리는 게 가성비가 맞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은 100만원 상당의 현대 스마트센스 2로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자전거까지 인지, 방금 설명한 내비게이션은 GPS를 기반으로 카메라 단속 구간이나 곡선에서 알아서 감속을 하는 smart cruise control, smart cruise는 앞 차량과 거리를 조절하면서 내가 설정한 속도로 주행을 해주는 기능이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도 비슷한 맥락, 그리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경고, 그러니까 후측방이나 후방 교차는 보조라서 경고 후 사고 위험 시 제동까지 도와주는, 안전하차 경고는 경고이기 때문에 그냥 경고까지만 해주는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버튼으로 쉽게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울 수 있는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내가 잠깐 정차 시 브레이크를 한 번만 빡 밟으면 정차 상태가 유지되는 아주 편리한 오토 홀드, 이렇게가 들어가는데요. 이 역시 정말 좋은 옵션이지만 내비게이션과 함께라면 좀 더 좋은 체감이 큰 친구이기 때문에 데려가실 거라면 같이 선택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같이 선택하도록 하죠. 그리고 마지막은 90만원 상당의 스타일로 약간 멍청해서 앞차에게 눈뽕을 선사할 수 있는 오토 상향등, 기존 노란색 전구형 타입의 헤드램프를 하얀색 MFR 타입의 LED 헤드램프로 좀 더 또렷하게 예쁜 LED tail lamp, 한 사이즈 커지면서 제동력과 운동 성능이 좋아진, 하지만 승차감과 가속 성능은 약간 아쉬워지고 무엇보다 타이어 값이 체감이 있게 비싸지는 17인치 휠 타이어, 차량 뚜껑에 짐을 실기 유용하게 도와주는 roof rack, 풋등과 coupled mood lamp, 핸들 뒤에 버튼으로 기어 단수를 수동으로 높이고 낮출 수 있어서 보다 다이나믹한 주행을 도와주지만 DCT 변속기가 들어가는 코나에게는 잘못 사용하면 내구성을 정말 빨리 깎아먹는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는 paddle shift, 이렇게가 들어가는데요. 뭐 깡통 같은 외형을 좀 더 옵션 좀 있어 보이는 그런 차량으로 바꿔주는 옵션인데 남들이 봤을 땐 그냥 다 똑같은 코나니까 자기 만족 겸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뭐 100만원 주고 이런 걸 넣어 생각이 들기 때문에 선택하지는 않겠습니다. 만약 내비게이션과 스마트센스 두 가지를 추가한다면 최종차 값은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2,580만원 정도가 나오고요. 이 정도 값이면 아반떼 중간 등급, 베뉴 풀옵션, 스포티지 투싼 깡통보다 약 100만원 정도 저렴한 그 정도의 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차량의 할부금을 간략히 알아보자면 초기에 납부해야 하는 세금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2,409만원을 전액 할부 시 36개월에 70만원, 60개월에 약 43만원, 선수금을 1,000만원 정도 추가한다면 60개월에 28만원, 36개월에 46만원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